나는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이 더 이상 전쟁은 없다. 반드시 같이 공존 공영해서 나머지 인생을 바쳐 한국과 세계의 인권과 평화 그리고 우리 민족의 화해와 협력을 위해 노력할 것을 맹세하는 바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같이 단결합시다. 내일의 희망을 간직하고 큰 대의를 위해 협력합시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묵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그곳은 평안하신가요? 이곳은 오염류 방수, 기후위기, 팬데믹 때문에 국민들은 지쳐있고 언론 장악과 정부의 책임 떠넘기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더 나은 한일 관계를 위한 양국의 호혜적 결단인 김대중 오부치 선언이 더욱더 생각나는 요즘입니다. 당신을 추모하는 오늘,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와 인권, 인간의 시대로 가는 길목에서 우리의 인도자였던 당신이 더욱 그립습니다. 야당일 때 당신의 비판에는 늘 대안이 있었습니다. 재벌경제에는 대중경제를, 대결적 남북관계에는 햇볕정책을, 문화쇄국정책에는 당당한 문화개방정책을, 성장 일변도의 정책에는 상생과 분배가 함께하는 복지정책을 당신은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국정의 지도자일 때 당신은 통합적 국정운영을 통해 진정한 책임정치를 구현하셨습니다. 당신은 용서와 화합의 정치가 무엇인지도 국민께 보여주셨습니다. 당신을 납치하고 당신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빨갱이라고 음해한 사람들을 용서하기까지 했습니다. 당신의 보복을 두려워했던 많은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이 땅에 대화가 숨쉬도록 만들었습니다. 당신과 생각이 다른 사람, 반대편을 대변했던 사람을 장관 자리에 앉혀 반대파, 보수파를 껴안고 그럼으로써 오히려 당신의 정책을 실현해 갔습니다. 저는 그것을 우정의 정치라고 불러봤습니다. 당신을 닮은 우정의 정치로 광주를 키워가겠습니다. 아니, 당신의 큰 벽을 우리는 기필코 뛰어넘어 보겠습니다. 당신이 남긴 그 뜻과 꿈, 당신이 바라던 그 모든 것을 광주를 통해 지켜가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지향했던 것이 뭐냐, 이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다. 그게 바로 민중정치입니다. 그래서 이 김대중님은 요 데모크라시가 이게 민주주의가 아니고 분명히 이건 민중정치다. 그래서 민중정치를 지향하는 모든 정치 이론을 펴나갑니다. 그거는 김대중님에 대한 모든 그, 어, 연대기라든가 또는 그, 어, 자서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게 되면 김대중님은 분명히 민중정치를 지향해야 된다는 걸 말씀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그래서 사람들이 김대중님을 이제 그 빨갱이로 모르는 것도 됩니다. 또, 또 하나는 경제입니다. 경제 사상을, 이 경제 사상을 우리가 깊이 연구해서 후강학의 핵심 이론으로 만들어야 돼요. 민중경제입니다. 근데 왜 대중경제라는 말을 안 쓰려고 노력했어요. 왜 그러냐면 당신의 이름이 대중이니까. 그럼, 그러면 또 정치권들이 말이 많거든. 이래서 민중경제라고 했다가 학자들이 그것보다는 대중경제가 좋다 해서 대중경제론인데, 이 대중경제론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동주의입니다. 그래서 김대중님은 대동주의를 굉장히 중요하고, 아까 그 강기정님인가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대중경제, 대중경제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공, 아주 평등하게 경제를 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같이 살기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같이 살기를, 같이 살기를 주장하는 정치가 그게 바른 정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김대중님의 정치 사상을, 정치 이론을 학파로 만들고 학문으로 만들어가지고 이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모범적인 길을 제시하는 게 좋겠다. 뭐 이런 그 말씀을 드려봅니다.
고맙습니다.